사만원대 추석선물 후기 별점 만점 상품 대상웰라이프 클로렐라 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칠백 정이 두 개 들어있는 세트로 총 천사백 정을 제공합니다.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이후로 넉넉히 보관하기에 안심입니다. 클로렐라는 성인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캡슐 형태로 되어 있어 섭취가 용이합니다. 특히 이 제품은 옥내 배양 방식으로 생산되어 안정성이 높다는 점이 특징입니다. 제조업소와 원료명에 대한 정보는 제품 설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클로렐라의 항산화 성분과 영양소는 피부 건강과 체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가성비도 우수하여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꾸준히 복용하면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뉴케어 고칼슘 영양갱 셀렉션입니다. 이 제품은 칠백이십 그램 위 양으로 총 열여섯 개의 개별 포장된 영양갱이 들어있습니다. 두 가지 맛, 팥과 고구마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죠. 특히 주목할 점은 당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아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또한 쇼핑백이 포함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소비기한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여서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어르신들께 간편하게 드릴 수 있는 간식으로 추천드립니다. 박경호의 용천 침향단 삼십 피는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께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. 총 중량 백십이 점 오 그램으로 일 회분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합니다. 고급스러운 쇼핑백까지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죠. 소비기한이 이공이오 년까지로 넉넉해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부원료가 함유되어 있어 맛과 향이 뛰어나며 건강에 좋은 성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부모님이나 소중한 분들에게 선물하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.